출입문 닫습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고객 여러분, 객실 출입문 옆과 앞 뒤쪽 벽면에 비상 인터폰과 소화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위급한 일이 발생하면 비상 인터폰으로 바로 관제사에게 알려주시고 화재 발생 시에는 객실 내에 설치된 소화기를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역은 사우 김포시청역입니다. 가좌 연세병원으로 가실 승객은 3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South Gimpo City Hall, South Gimpo City Hall. The exit doors are on your right. Thank you.
안전문이 열립니다.